여러분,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건 누구나의 꿈 아닐까요? 근데 이게 단순히 오래 사는 것만이 아니라 빈틈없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면 정말 좋겠죠? 그런데 삶이 바빠서인지 우리 몸에 필요한 기본적인 것들을 놓치고 살 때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건강하고 오래 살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쉽고 효과적인 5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규칙적인 운동이에요. 이건 어쩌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운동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걸 넘어서 우리 신체의 면역력과 활력을 높여주는 원동력이에요. 굳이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돼요. 하루 30분만 걸어도 충분히 몸이 반응합니다. 파란 하늘 아래를 느긋하게 거닐며 하루의 스트레스를 날려보는 것은 건강뿐만 아니라 마음에도 정말 좋은 일이에요. 두 번째는 균형 잡힌 식단이에요. 요즘 인스턴트 음식이 너무 맛있죠. 하지만 영양소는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기본값이에요. 여기서 무슨 특별한 레시피를 얘기하려는 건 아니에요. 그냥 너무 짜거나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신선한 채소, 과일, 단백질을 골고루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해요. 결국 우리가 먹는 게 우리가 되는 거잖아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라는 게 손에 잡히는 건 아니지만 이게 쌓이면 건강에 아주 치명적이에요. 스트레스를 무조건 피하라는 건 아니고요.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게 중요해요. 듣기 좋은 음악이나 가벼운 요가 동작들, 그리고 친구와 떠들기 같은 소소한 일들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네 번째로는 충분한 수면이에요. 잠을 잘 자야 몸도 회복하고 엉킨 생각들도 정리할 수 있어요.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루틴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 잠자기 전에 스마트폰 멀리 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짧게 잔다고 해서 이긴 기분이 들지 않아요. 잘 자는 게 진짜 이기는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이에요. 아무리 잘 관리해도 우리 몸은 변할 수 있으니까요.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으면서 내 몸 상태를 제대로 파악하고 필요한 조치를 빠르게 취하는 게 중요해요. 괜찮다고 지나쳐버리면 나중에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수면, 정기적인 건강검진, 이 5가지가 건강하게 오래 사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들이에요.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런 작은 노력들이 쌓이면 우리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꿔줄 거예요. 건강은 우리가 스스로 챙겨야 하는 가장 큰 선물이니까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